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기는빠지직 송건웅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과 이 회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려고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회로를 다 해석하고 나면 분명히 회로 이론뿐만 아니라 확장되는 과목이나 응용된 내용을 공부하실 때 어떤 바라보는 시야가 넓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여러분이 잘 흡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뭐냐면 R1과 R2에 흐르는 전류비가 1대 4라고 합니다. 각각의 저항값을 구해달래요. 회로를 보니까 뭔가 단서들이 쭉쭉쭉 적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같이 회로를 볼 텐데 영상 잠깐 멈추시고, 잠깐만 멈추시고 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것을 먼저 생각한 다음에 같이 풀이를 하는 것과 그렇지 않고 바로 같이 풀이하는 것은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급적 여러분이 딱 1분 정도만 내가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풀 수 있을까, 어떤 솔루션이 있을까, 그냥 간단하게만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영상 잠깐 멈추시고 저는 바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영상 멈췄다가 시작하는 거니까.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접근할 거냐면 여러분 힌트. 자, 첫 번째 KCL. 자, 두 번째 KVL. 요 두 가지를 일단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조금 떠올리실 수 있어요. KCL과 KVL. 그럼 회로를 이제 같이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회로가 이렇게 있어요. 보니까 흐르는 전류비가 각각 구간에 흐르는 전류비가 I1과 I2잖아요. 이게 1대 4래요. 1대 4. 여러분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단서가 뭐냐면요. 여기가 1이고 여기가 4란 얘기잖아요. R1과 R2에 흐르는 전류비가 1대 4라고 했으니까 R1에 흐르는 거, R2에 흐르는 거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I1이 1이고 I2가 4라는 것은 1대 4인데 그러면 R1과 R2의 비율도 우리가 간접적으로 알 수 있다 없다? 알 수 있습니다. 이건 보나마나 4대 1이 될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됩니까? 여러분 전류랑 저항은 서로 반비례 관계에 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I는 R분의 V잖아요. 이 친구랑 이 친구 반비례죠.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가 1대 4라면 마찬가지로 반비례의 근거를 적용해서 4대 1로 변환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만약에 비례한다, I와 R이 비례하는 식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만약에 그렇다면 1대 4면 여기도 1대 4여야죠. 근데 반비례 관계잖아요. 옴의 법칙에 의해서. 그래서 1대 4라는 것은 아, 4대 1이라는 것과 마찬가지구나 라는 단서도 일단 뽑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단 이거를 기억을 해주신 상태에서 접근을 해볼게요. 자, 그럼 관계식 하나 뽑아내볼게요. 4대 1이라는 것을 알아냈으니까 분명히 R2에다가 4배를 곱해야 R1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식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R2에다가 곱하기 4를 해야 이게 뭐가 된다고요? R1이 되는 거죠. 그렇죠. 4대 1이니까. 그래야 R2의 4배를 곱해야, 여기에 4배를 곱해야 4가 되는 것처럼 여기에 4배를 곱해야 R1이 되더라. 이렇게 식을 하나 만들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만들었어요. 자, 그 다음에 계속 가보죠. 이 회로를 잠깐 보세요. 여러분, 여기서 전체 전류가 뭐예요? 전체 전류. 전체 전류라 함은 요 4A라고 너무 친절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KCL 법칙에 의해서 여기에 지금 4A가 들어가서 노드를 만나고 접속점이에요, 노드가. 그러면 이렇게 갈릴 거예요. I1과 I2. 그러면 I1과 I2가 결국 다시 어디서 만납니까? 여기서 다시 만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오고 여기서도 이렇게 와서 여기서 만날 겁니다. 그럼 결국 이쪽으로 빠져나가겠죠. 그럼 빠져나가는 결국 몇 암페어? 4A가 똑같이 되는 겁니다. 전체 전류는 그래서 위에나 아래나 4A로서 KCL로 우리가 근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여러분 여기 빠져나오는 전류 몇 암페어? 4A가 그대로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KVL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KVL에 의해서 공급되는 전압의 합은 그것을 갉아먹는 전압 강하의 합과 같아야 되잖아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죠. 여기서 발생하는 전압 강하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 발생하는 전압 강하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이곳에서 발생하는 전압 강하가 있을 수 있죠. 여러분 여기서 특징 하나 지금 제가 뽑아내 보면, 제가 여기는 하나하나 묶었는데 여기는 동시에 두 개를 묶었죠. 왜? 어차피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 이쪽 구간 자체만 보세요. 이 구간 자체만 보시면 병렬 구간이잖아요. 병렬 구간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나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나 동일하단 말이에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친구들이 하나의 합성저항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이 친구가 하나의 합성저항이라고 판단을 해봅시다. 요렇게가 하나의 저항이라고 제가 작성을 해볼게요. 그러면 전압 강하는 크게 몇 군데서 발생? 자, 여기 한 군데, 여기 두 군데, 여기 세 군데. 여기를 하나로 볼 수 있는 이유는 어차피 여기가 만약에 30V면 여기도 30V이기 때문에 똑같이 하나의 곳으로 볼 수 있어요. 병렬 연결이기 때문에. 그래서 KVL에 의해서 어떠한 식이 성립이 되느냐? 이곳에서 전압 강하, 이곳에서 전압 강하, 이곳에서 전압 강하의 합은 100V랑 똑같다라는 식이 성립됩니다. 뭐에 의해서? KVL에 의해서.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이죠. 자, 그러면 식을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이곳에서 발생하는 전압 강하 V는 IR이죠. I와 R이 제시되어 있으니까 4 곱하기 10옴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곳에서 발생하는 전압 강하는 4 곱하기 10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괜찮죠? 그 다음에 쉬운 거부터 해봅시다. 자, 여기부터 해볼게요. 더하기 이곳에서 발생하는 전압 강하는 V는 IR이니까 I와 R이 만났죠. 이거 몇 볼트? 그래서 3 곱하기 4.
통일해서 해볼까요? 4 곱하기 3. 그래서 IR이 되는 거죠. IR이 되는 거죠. 여기와 여기가 된 겁니다. 자, 그 다음 또 해줘야 되는 게 뭐가 있어요? 더하기 뭐가 해야 됩니까? 이곳에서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곳은 아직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R1과 R2의 합성 저항을 저는 RT라고 놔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어떤 RT와 어떤 전류값 I가 존재하게 되겠죠. 합성되는 전류값. 근데 여러분, 이곳이 하나로 합성됐다는 것은 결국엔 무슨 회로가 되는 거냐면 여기에 10옴이 있고 이거 하나로 합쳤잖아요. 그러면 하나로 합친 저항이 되는 거고 여기 아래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럼 여기가 10옴이고 3옴이고 그 다음에 요거 합친 저항 R1과 R2를 병렬 합성 저항한 것을 RT라고 했을 때 어쨌든 여기가 4A였죠. 그럼 여기도 4A여야 되고 여기도 4A라는 게 성립이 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곳에 흐르는 전류도 합성 저항이 됐을 때는 이 값도 결국 뭐가 된다? 4A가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요 순서랑 우리 지금 IR, IR 순서로 갔으니까 여기도 IR 순서로 그냥 제가 한번 바꿔서 써볼게요. 그러면 여기 잠깐 지우고 여기서 4 써주시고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4 써주시고 RT 저항값은 아직 모르니까요. 그러면 여러분 이걸 계산했을 때 무슨 값이 나와야 된다고요? 이거 전부 다 전압 강하였죠. 그럼 공급되는 전압은 100V였죠. 이거 다 더했을 때 100V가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오, 자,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서 지금 100V가 인가가 된 거죠. 100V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근데 전압을 갉아먹는 친구들이 이렇게 된 거고 공급되는 게 이렇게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했으면 거의 다 한 거예요. 여러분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계산을 이제 한번 직접 해보면 얘는 40이죠. 40 더하기 12 더하기 4RT는 100이 되더라. 그러면 이 친구 계산해보면 52예요. 52 더하기 4RT는 100이더라. 그러면 4RT는 여러분 52가 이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죠. 넘어가면 48이 나오나요? 48. 그러면 합성저항 RT라고 하는 것은 이항정리에 의해서 다시 약분을 해보면 4로 나누면 여기 1 되고 여기 12가 되나요? 그래서 RT는 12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여기까지 보시면요. 이게 지금 무슨 말이야? 결국엔 R1과 R2가 무슨 값인지 모르겠으나 이 둘의 합성저항 값이 12옴이라는 것까지 우리가 구하게 된 겁니다. 자, 여기까지 어때요, 여러분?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좀 괜찮으십니까? 아, 여기까지 하면 진짜 90%까지 온 겁니다. 자, 그럼 계속 가볼게요. 우리 병렬 구간에서 합성저항 구하는 공식이 있는데 그거 어떻게 구합니까? 합성저항. RT는 요거 RT라고 놨으니까 우리 전체를 그러면 RT라고 하는 것은 합분의 곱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R1 더하기 R2 분의 R1 곱하기 R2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어쨌든 여기서 해석하는 방법은 여러 개가 있지만 우리가 식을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R1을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4 곱하기 R2라고 쓸 수가 있죠. 그러면 R1을 다 바꿔보는 거예요. 바꿔보겠습니다. R1이 뭐라고요? 4R2, 4 곱하기 R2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4R2 더하기 R2 해주시고 분자에는 이 친구가 4R2니까 4R2 곱하기 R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뭐 한 거냐면 R1을 전부 다 4R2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R1을 4R2로, R1을 4R2로 이렇게 바꾼 겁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두고, 자, 이거를 계산해 보니까 4 다시 5 R2 요거 계산하면 5R2죠. 5R2분의 이거 계산하면 뭡니까? 4R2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계산해 보면 5분의 4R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에 2까지 R2를 이렇게 써주고, 근데 여러분 지금 RT 값이 뭐예요? 이 값이잖아요. 근데 또 우리 아까 구했던 거 RT 값이 뭐였어요? 12옴이었잖아요. 합성한 게. 아, 그렇단 얘기는 이 값이 뭐가 돼야 된다고요? 12가 되어야 된다고요. 왜? 이게 합성저항 RT가 지금 이렇게 나온 거고 이거 곧 이거잖아요. 아, 그러면 R2 값 구할 수 있겠네. 그러면 R2라고 하는 것은 이항정리에 의해서 여기 4분의 5를 곱하면 되죠. 그럼 여기도 4분의 5를 곱하면 되죠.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없어지고 여기에 4분의 5를 곱하면 되죠. 4분의 5. 이거 곱하면 뭡니까? 15 나오나요? 15. 그래서 여러분 지금 다시 이항정리가 혹시 부담되시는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5분의 4를 넘길 거예요. 그럼 어떻게 넘기느냐? 이항정리 잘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이거 없애고 여기 4분의 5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제 익숙하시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이항정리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처음부터 천천히 해볼게요. 여러분 이항정리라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것만 남기고 다 넘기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게 R2예요. R2를 남기려면 이 친구가 없어져야 되죠. 그럼 어떻게 없앱니까? 곱해요. 뭐를? 4분의 5를 역수를 곱해주면 그냥 끝나요. 그러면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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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돼서 없어졌죠. 근데 왼쪽에만 하면 불공평하다고요. 오른쪽에도 똑같이 해줘야 돼요. 그러면 똑같이 4분의 5를 해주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그러면 저거를 이제 계산한 값을 써보면 이 친구가 계산이 되면 15옴이 나오거든요. 그렇단 얘기는 R2 값 자체가 15옴이 나오더라. 여러분 R2가 15예요. R2가 15. R2가 15니까 여러분 이 식에 그냥 넣으면 되잖아요. 그쵸? R2가 15래요.
곱하기 4 해봐요. R1 뭐 나와요? 60 나오죠. 그래서 결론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아, 결론은 R1이라고 하는 친구는 60옴이 나왔고 R2라고 하는 친구는 15옴이 나왔다. 이렇게 해서 정답값을 이끌어 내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정답입니다. 이렇게 정답으로 가주시면 되고, 결국엔 1대4 다시 4대1 비율도 똑같죠. 여기에다가 4를 곱하면 60이 되는 것처럼 우리 처음에 만들었던 식과 비율도 일치하고, 그 다음에 15 곱하기 4를 요 단서를 통해서 집어넣어서 60까지 뽑아낸 것도 역시 근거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각각의 저항값은 이곳의 저항값이 60옴, 이곳의 저항값이 15옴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어때요? 이렇게 풀어보니까 조금 시야가 넓어지는 느낌이 드십니까? 근데 지금 이렇게 처음 풀이하셨을 때는 느낌이 안 오실 수도 있어요. 괜찮았습니다. 괜찮아요. 처음 봤을 때 이러한 내용이 생소할 수 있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내용이 지금 길게 느껴지잖아요. 저는 지금 천천히 하나하나 해석해가면서 해서 오래 걸린 거고, 풀이가 왠지 길어 보이는 거고, 그러나 여러분 이거 두세 번만 정말 한번 해보시면 KVL, KCL, 그 다음에 이항정리, 그 다음에 합성저항, 그 다음에 비율을 따지는 것까지 모두 여러분 걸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이 내용을 잘 갖추셔서 나중에 어떤 회로이론 공부하실 때 아니면 응용되는 문제들을 만났을 때 오늘 배운 내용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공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